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랑님들.
제가 오늘 한번 하려는 이야기는요, 한국에 살고 있는 제 친한 베트남 여성이 저를 많이 도와주는 여성이 있었는데, 그 친구는 토픽 육 급이 있습니다. 반대 토픽 육 급이 있으면 한국말 잘하는 거지.
음, 가장, 고, 음, 그렇지, 가장 높은데요.
그렇지.
네, 한국 사람처럼.
그 친구가 오빠를 많이 도와줬어. 오빠가 시, 신부님들과 프로필 베트남 말로 있으면 그 친구가 번역도 해주고 그랬었다.
어. 아, 한글로. 음, 음,
근데 한 번은 오빠가 이 친구를 만나서 번역을 도움을 받았는데, 오빠가 한 신부님은 그냥 포기했어.
음.
그러니까 사진을 보고 프로필을 보니까 얼굴도 너무 안 이쁘시고 키도 너무 작은 거야.
어, 왜? 아,
그래서 오빠는 아, 우리 신랑님들은 안 좋아할 것 같아서 그 여성의 사진과 프로필은 오빠 친구한테 부탁을 안 했는데, 오빠 친구가 오빠한테 그러는 거야. 오빠 왜 이 여자는 번역 안 하냐고.
음,
아, 이 사람, 이 여자는 너무 얼굴도 안 이쁘고 키가 너무 작아서 안 될 것 같아.
어,
그랬는데 오빠 친구가 오빠한테 그러는 거야. 오빠, 이 신부는 오빠를 믿고 오빠한테 의뢰를 했고 오빠의 연락을 기다릴 텐데 한국 남성을 만나게 해주겠다는 기다리고 있을 텐데, 오빠는 이 신부한테 기회도 안 준다면 이 신부가 만약 이걸 안다면 얼마나 실망할까.
음, 아, 기다리고 있는데. 그렇지.
그렇지.
네.
그 오빠 친한 친구가 오빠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오빠, 이 신부한테도 기회를 주세요.
그렇지. 부탁했으니까 도와줘야지.
그렇지. 그러니까 오빠도 그냥 사진 보고 프로필 보면 아, 너무 우리 한국 신랑님들이 안 좋아할 것 같았어.
네.
오빠가 초창기 때야. 이 업을 시작을 해서 처음일 때인데, 그래서 오빠도 오빠 친구의 그 말을 듣고 나서 미안했어.
아, 네.
그러니까 이 신부는 오빠한테 의뢰를 했으니까 오빠가 전화하기만을 기다리겠지.
음. 그렇지.
근데 오빠는 이 신부는 신랑님들한테 홍보도 안, 안 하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그래서 오빠가 그때 갖게 됐던 생각이 뭐면은 신랑, 그러니까 신부님들을 신랑님들과 최대한 많이 만나게 기회를 만들어 보자.
그렇지.
왜 그러면 선택은 신랑님과 신부님이 하는 건데, 오빠가 이 여성을 신랑님한테 소개도 안 하겠다라는 마음을 먹는 순간 이 신부님은 기회가 없어지잖아.
그래요. 결혼 못 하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길 만들어줘요.
그래서 저하고 우리 담비나 혜진이는요, 신부들 입장도 많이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면 우리 신부님들도 쉽지 않은 선택을 하신 거기 때문에 신랑님들처럼 우리 신랑님들이 한국에서 고민 고민 끝에 가까운 사람이나 가족들과 상의를 해서 국제결혼을 결정해서 서울 인천 공항에 와서 공항에서 비행기 타고 다섯 시간 정도를 비행기 타고 오듯이 신부님들도 고민 고민하다가 가족들과 가까운 지인들과 상의를 해서 국제결혼을 선택해서 남쪽은 호치민으로 북쪽은 하이퐁으로 오시잖아.
네. 베트남 왔는데. 네.
그 신부들도 하이퐁과 호치민으로 오는 그 길이 얼마나 고민되고 걱정이 됐을까.
그러니까 똑같아요.
그렇지?
사람이라서. 네.
그래서 신랑님들, 저희들 같은 경우는 신랑님들과 신부님들이 만남을 가질 수 있게 그런 기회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느, 어느 정도, 어느 날에서 서로 맞추는 사람이 만나고 행복하게 살고.
인연이라는 게 있지.
그렇죠?
그렇지.
네.
우리 제가 옛날에 신랑님이 국제결혼을 하러 베트남에 오셨다가 정말 포기를 안 한 신랑님이 있었어.
네, 오 인 동안.
그 신랑님은 정, 정말 포기를 안 하시더라.
오, 네.
그래서 우리 담배 우리는 어떻게 했니?
<laughs> 그래, 해봐야죠.
신랑님이 포기하지 않는다면 우리도 포기하지 않지.
그, 그렇죠. 그때.
그치?
네.
그래서 이번에 우리 남쪽 가가지고 우리 신랑님이 한 분이 너무 쉽게 포기하는 분이 있었잖아.
네, 그쵸.
그치?
아쉬웠어요.
우리 신랑님이 한국에 간 다음에 너무 아쉬워했어.
그래서,
자기가 그 순간 감정을 억누르지 못했다. 그러니까 우리 신랑님은 신부님이 굉장히 마음은 있었대.
네.
그런데 자기가 좀 기분 나쁜 일이 하나 생긴 거야. 근데 그 기분 나쁜 거를 내가 감정을 조절을 못 해가지고 그 안 좋은 기분 갖고 신랑님은 포기를 하게 되셨지.
너무 쉽게 포기했죠.
네. 그래서 신랑님들 너무 쉽게 포기하지 말고 그
우리 되게 아쉬워요.
그래서
일은 생각해, 다시 생각해 봐야 된다고.
신랑님이 포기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포기하지 않잖아.
네.
그쵸?
우리 포기 안 해요.
음. 그래서 제가 그때 우리 친구한테 제가 사과를 했습니다. 내가 자, 오빠가 잘못 생각한 것 같다고.
네.
그래서 오빠는 그때부터는 최대한 신부님들이 신랑님을 만날 수 있게 해보려고 하고 있지.
네. 그래서 신랑님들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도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